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카드단말기 포스TV는 지난 16년 동안 전국으로 카드 단말기와 포스기, 키오스크를 설치 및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소개해드리는데요. MCPay입니다. MCPay고요. 모델명은 MCD2000N입니다. 모델명이 나와 있죠. 보이시나요? MCD2000N입니다. N. 자, 이 모델 MCPay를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MCPay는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고요. 스마트폰에 어플을 깔아서 서로 블루투스를 통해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카드 결제를 할 수가 있겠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여기 왼쪽을 보면 전원을 껐다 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카드를 투입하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마그네틱으로 이렇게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마그네틱 있죠? 이렇게 마그네틱으로 결제할 수가 있고요. 삼성페이 결제 같은 경우도 스마트폰 뒷면을요, 이쪽 부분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입니다. 뒷면을 이렇게 갖다 대면 삼성페이 결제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사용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켜볼게요. 전원을. 왼쪽 있죠? 띡 소리가 납니다. 여기 이제 뭐 불이 반짝반짝 하는데요. 자, 그 다음에 어플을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어플은 보시면 체크 모바일 IC입니다. 이 어플입니다. 클릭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비밀번호 확인이라는 멘트가 뜨죠? 이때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되는 겁니다. 보통 비밀번호는 스마트폰 뒷번호 다음에 11입니다. 고객님의 스마트폰 뒷번호 다음에 11이에요. 확인. 자, 그러면 이렇게 신용결제, 신용취소, 현금결제, 현금 취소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용결제는 말 그대로 신용카드를 결제할 때 쓰는 곳이고요. 신용취소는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 쓰는 곳입니다. 그리고 현금결제 같은 경우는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할 때, 현금 취소는 현금 영수증을 취소할 때, 그리고 거래조회는 신용카드 결제 내역과 현금 영수증 발행 내역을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여기 신용결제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단말기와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뜹니다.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 기술은요, 이 어플과 그리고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가 서로 통신이 정말 잘 이루어지는 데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MCPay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요. 하고 있는데 이 MCPay를 쓰고 있는 분들이 불편해하는 점을 제가 본 적은 없습니다. 스마트폰에 깔려있는 어플과 MCPay가 블루투스를 통해서 정말 연결이 잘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기 이제 금액을 한번 눌러볼게요. 거래 금액은 자, 12,800원 해볼까요? 그 다음에 5만원 미만의 결제 금액 같은 경우는 모든 거래가 일시불이죠. 그죠? 5만원 미만의 결제 금액은 모든 거래가 일시불입니다. 하지만 5만원 이상의 결제 금액은 이제 고객님에게 할부 개월수를 몇 개월 해드릴지 여쭤봐야 됩니다. 그리고 서명도 해야 돼요. 자, 일단 5만원 미만의 결제 금액이니까 자, 일시불이죠. 그리고 승인 요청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결제 대기 중입니다. IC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멘트가 떴죠. 카드를 넣어보겠습니다. 자, 넣어볼게요. 자, 칩 부분을 위로 가게 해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자, 보십시오. 자, 결제가 진행, 이렇게 떴죠. 결제가 된 거예요. 자, 한번 영수증을 살펴볼게요. 신용 결제 완료라고 되어 있고요. 신용 승인 전표입니다. 이게 영수증이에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자, 확대를 해서 한번 잠깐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거래 일시가 6월 9일입니다. 24년. 그리고 카드 번호는 일부는 나와 있죠. 카드 번호가 원래 16자리죠. 근데 일부만 나와 있습니다. 카드 종류는 현대카드고 거래 유형은 신용카드로 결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쭉 보면 이제 결제 금액이 12,800원이 되어 있죠. 그리고 승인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승인번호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8자리 승인번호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밑에는 저희 업체명입니다. 가맹점명은 미라클 스위밍 클럽이고요. 대표자 번호, 대표자는 김문수 대표님, 사업자 번호 다 나와 있죠. 주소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MCPay라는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는 용지가 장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용지가 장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용지를 전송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송이라고 쓰여 있죠. 여기 보시면 전송이라고 되어 있죠. 이 전송 버튼을 눌러서 상대방에게 뭐 카톡으로 보낼 수도 있고 아니면 문자 메시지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이해 가시죠? 그리고 뭐 모바일 팩스로 보낼 수도 있겠고요. 여기 스마트폰에 본인의 스마트폰에 깔려 있는 SNS 어플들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뭐 지메일, 문자 메시지로 보낼 수도 있고 아니면 이메일로 보낼 수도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모바일 팩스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카톡으로 보낼 수도 있겠고요. 자, 그렇게 전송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자, 뒤로 가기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5만원 이상 결제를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만원 이상 결제를 해볼게요. 자, 금액을 신용결제를 눌러주시고요. 여기에서 5만원을 눌러보겠습니다. 52,580원. 자, 보세요. 5만원 이상부터는, 자, 5만원 이상부터는 여기에 어떤 게 서명 표시가 뜹니다. 그죠? 서명해 주세요라는 멘트가 뜨죠. 그렇습니다. 5만원 미만의 결제 금액은 서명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모든 거래가 일시불이지만 5만원 이상부터는요. 예를 들면 10만원 해볼까요? 일십, 100, 1000만, 10만원. 자, 그렇죠. 서명해 주세요라는 멘트가 뜨고 여기에 이제 일시불로 할 건지 3개월로 할 건지 고객님에게 여쭤봐야 되겠죠. 고객님 몇 개월 해드릴까요? 아, 3개월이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객님 서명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승인 요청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카드를 넣어주세요. 카드 결제 대기 중입니다. 이런 멘트가 떴죠. 그러면 뭐 주저하지 마시고 이렇게 칩을 위로 가게 해서, 이게 칩입니다. 위로 가게 해서 여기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깊숙이 넣어주십시오. 그러면 결제가 됩니다. 자, 이렇게 영수증이 또 신용 결제 완료라고 신용카드 영수증이 자, 휴대폰에 뜹니다. 확대해 볼게요. 자, 보시면 거래 일시가 6월 9일이고요. 카드 번호 나와 있고 현대카드고요. 그리고 3개월로 있죠. 결제 금액은 10만 원입니다. 그리고 밑에 승인번호가 나와 있죠. 자, 이 영수증을요, 상대방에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어디서 보내나요? 전송 버튼을 통해서, 전송 버튼을 눌러서 본인이 깔려있는, 본인의 스마트폰에 깔려있는 SNS 어플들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뭐 이메일로 보낼 수도 있고, 아니면 문자 메시지로 보낼 수도 있고, 카톡으로 보낼 수도 있고, 모바일 팩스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됐죠? 자, 그러면 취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결제해 볼까요? 자, 볼게요. 자, 이건 삼성카드인데요. 이건 칩이 망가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더라도요, 읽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럴 때 어떻게 결제하는지 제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신용결제 금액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1200원. 금액을 누른 다음에, 그쵸? 신용 승인을 눌러주셔야 되겠죠? 자, 1200원인 경우에는 5만원 미만의 결제 금액이니까 일시불 거래죠. 그리고 그냥 승인 요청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라는 멘트를 하죠. 넣어볼게요. 자, 어떤 멘트가 나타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넣어볼게요. 칩을 넣어보겠습니다.
자, 결제 대기 중입니다. 카드를 읽혀주세요 라는 멘트를 하죠. 그러면 카드를 빼시고, 자, 뒤에 보시면 여기 마그네틱 있죠. 요걸로 결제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 집어넣지 말고 여기에다 긁으면 돼요. 맨 위에 있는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쪽인가요? 이쪽인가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쪽이네요. 네, 결제가 진행되고 있죠. 그렇습니다. 자, 카드를 집어넣었을 때 이렇게 카드를 집어넣죠. 집어넣었을 때 카드를 읽혀주세요 라는 멘트를 하게 되면 그냥 카드를 빼십시오. 그리고 이 마그네틱 있죠. 마그네틱으로 결제를 하면 됩니다. 마그네틱으로 결제할 때 아까 이렇게 했나요? 이렇게 했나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결제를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카드를 투입하는 그 반대편으로 보시면 여기에 이제 홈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해서 마그네틱을 밑으로 가게 해서 이렇게 읽혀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마그네틱을 밑으로 가게 한 다음에 이렇게, 자, 본인이 이 마그네틱을 볼 수 있게끔 해서 이렇게 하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러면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소는 밑에 보면 거래조회가 있죠. 거래조를 일단 눌러 주십시오. 그러면 자, 보십시오. 보세요. 자, 이게 거래조회 내역인데요. 6월 9일입니다. 오늘이. 자, 9일날 일요일이죠. 이거 클릭해 볼게요. 자, 이렇게 세 건이 결제가 된 걸로 나오죠. 그죠? 6월 9일날 맞죠? 자, 이걸 목록 닫기를 하면, 자, 이제 이게 그 달력이 나옵니다. 다시 목록 보기를 누르면, 자, 이렇게 결제 내역을 6월 9일날 결제 내역이 이렇게 뜨죠. 그죠? 자, 목록 닫기 해볼까요? 자, 6월 8일날 볼까요? 6월 8일 날은 없네요. 그죠? 자, 여기 보시면 6월 9일 날 지금 오늘 세 건의 결제건이 있습니다. 이렇게 뜨는 거예요. 자, 이걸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날짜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세 건 결제가 있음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신용 승인을 세 건을 했어요. 자, 신용 취소, 취소한 게 없죠, 지금은. 자, 이걸 취소 한번 다 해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이거죠? 첫 번째는 이건데요. 잠깐만요. 자, 이거 취소는 여기서 하는 게 아니죠. 죄송합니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자, 6월 9일 날 이렇게 세 건을 결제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현금 승인을 볼까요? 현금 승인은 없죠. 지금 결제한 내역이 없잖아요. 왜 그런지 아시겠죠? 현금 영수증을 발행한 날짜가 없으니, 현금 영수증을 발행한 경우가 없으니까. 그쵸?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취소는, 자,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신용 취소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신용결제, 신용 취소. 자, 들어가 볼게요. 자, 신용 취소를 누르게 되면 다시 한번 신용 취소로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승인 번호 나와 있고 승인 금액 나와 있고 거래 일자가 나와 있죠. 왼쪽에 보면 승인 번호, 승인 금액, 거래 일자. 자, 이 상태에서 승인 번호 이 부분이 여기 이제 공란 있죠. 이쪽을 클릭하십시오. 그냥 비어있는 이 란을 클릭하면 이렇게 거래 건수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신용카드 거래 건수가 나와요. 자, 아까 가장 처음에 결제한, 마지막에 결제한 게 12,200원짜리였죠. 그 다음에 10만원짜리 했고요. 그리고 12만 8천, 12,800원짜리 거래를 했습니다. 자, 이 세 개를 다 취소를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1,200원짜리. 자, 그러면 이렇게 승인 번호가 들어가고 승인 금액 들어가고 거래 일자가 들어갈 겁니다. 거래 일자는 24년 6월 9일 날 거래를 했기 때문에 다 들어갑니다. 이걸 확인을 누르면 돼요. 자, 그러면 승인 번호는, 승인 금액은 1,200원, 거래 일자는 6월 9일 24년, 카드 번호 뭐 일부 나와 있죠. 카드명은 삼성 마스터카드입니다. 취소 요청. 자, 카드를 넣어줘야 되겠죠. 자, 카드를 넣어주세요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자, 카드를 집어넣었을 때 어떤 멘트가 뜨는지 보십시오. 카드를 읽혀주세요라는 멘트를 하죠. 왜냐하면 IC칩이 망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카드를 뭐라고 그래요? 카드를 읽혀주세요. 자, 그러면 카드를 빼십시오. 카드를 뺀 다음에 요 마그네틱 있죠. 마그네틱으로 결제를 하면 돼요. 마그네틱 결제할 때 여기 위에 부분 이렇게 넣은 다음에 당겨주면 되죠. 다시 한번. 자, 취소가 진행 중입니다. 취소됐죠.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영수증을 확인해 보면 신용 승인 취소 완료 이렇게 되어 있죠. 신용 취소 전표. 그리고 맨 밑에 가운데 보면 이렇게 결제 금액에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습니다. 그럼 이거 취소가 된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이것도 전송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전송. 여기 전송 문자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전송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전송을 버튼을 눌러서 보낼 수가 있겠죠. 자, 뒤로 가기 해볼게요. 뒤로 가기는 이거 밑에 있는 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또 취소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승인 취소 다시 눌러주시고, 자, 보시면 자, 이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승인번호, 승인금액, 거래일자 나와 있죠. 자, 먼저 승인번호를 눌러주시고, 그러면 거래 날짜가, 거래 건수가 나오죠. 아까 세 건이 있었는데 지금 두 건으로 줄어들었죠. 한 건이. 한 건은 취소를 했기 때문에 두 건만 나타날 겁니다. 이 두 개, 10만원짜리하고 12,800원짜리를 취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릭. 자, 그러면 승인번호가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승인 금액도 자동으로 들어가고요. 10만원. 거래 일자 24년 6월 9일입니다. 자, 확인. 자, 그 다음에 밑에 뭐라고 나오나요? 서명하게 되어 있죠. 서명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고객님 서명해 주십시오. 서명. 그 다음에 취소 요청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라는 멘트를 하죠. 카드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카드는 칩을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그럼 띡 소리가 나요. 그러면 결제가 취소가 될 겁니다. 자, 취소가 됐죠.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앞에 마이너스 10만 원이라는 금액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죠. 그리고 승인 취소 완료, 승인 취소 완료 이렇게 돼 있죠. 신용 취소 전표라고 되어 있고요. 자, 이게 취소가 된 거예요. 마찬가지로 상대방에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싶으면 전송 버튼을 눌러서 이 취소 전표를 보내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다시 뒤로 가기 한번 해볼게요. 자, 뒤로 가기는 여기죠. 자, 다시 한번 취소, 승인 취소 눌러주시고 이제 한 건 남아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승인번호 다시 빈칸을 눌러주시고 그러면 한 건 남아있죠. 12,800원짜리. 이걸 클릭. 그러면 승인번호와 승인금액, 거래일자 그 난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확인. 자, 그러면 취소 요청 눌러주시면 되겠죠. 12,800원 취소 요청. 다시 카드를 넣어달라고 할 겁니다. 넣어줘 볼게요. 카드를 넣어주겠습니다. 자, 취소. 신용 취소 전표라고 돼 있죠. 밑에 여기 보시면 확대해 보면 12,800원 합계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죠. 취소가 된 겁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자, 뒤로. 자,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 한번 발행하는 방법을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현금 영수증 같은 경우는요, 현금으로 결제하시는 분들 중에서 현금 영수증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십니다. 그런 분들에게 해주는 경우를 우리가 현금 영수증이라고 하는데, 두 가지 방법으로 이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현금 결제 일단 눌러볼게요. 자, 현금 결제. 만약에 어떤 분이 5만 원을 현금으로 결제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을 한 고객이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자, 그러면 고객님에게 여쭤보십시오. 고객님, 소득공제로 해드릴까요? 아니면 지출증빙으로 해드릴까요? 소득공제는 휴대폰 번호로 해주는 경우입니다. 그 고객의 휴대폰 번호를 눌러서 발행하는 게 바로 소득공제 현금 영수증이고요. 지출증빙 현금 영수증은 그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해주는 경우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고객님에게 여쭤보십시오. 고객님, 소득공제로 해드릴까요? 지출증빙으로 해드릴까요? 아, 소득공제요. 알겠습니다. 그럼 체크. 그리고 여기에다가 거래 금액을 일단 써야 되겠죠. 5만원. 자, 5만원 됐죠? 그 다음에 인증번호에는 그 고객의 스마트폰 번호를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010-7900-9412 이렇게 그 고객의 스마트폰 번호를 인증번호에다가 집어넣으면 되겠고요. 만약에 지출증빙 같은 경우는 그 인증번호에다가 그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승인 요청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돼요. 이렇게 보시면 현금 승인 전표죠. 현금 거래 완료, 현금 결제 완료, 현금 승인 전표. 자, 보시면 자, 카드 번호에 제 휴대폰 번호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거래 유형은 당연히 휴대폰 번호를 입력을 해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한 경우이기 때문에 현금 영수증인데 소득공제 현금 영수증이다. 이렇게 거래 유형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5만원이고요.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현금 영수증을 상대방에게 보내줄 수가 있겠죠. 여기 메뉴에 보면 전송이라고 되어 있죠. 이걸 눌러서 상대방에게 이메일이 됐든 지메일이 됐든 아니면 한메일이 됐든 이렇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 모바일 팩스로 보낼 수도 있고 문자 메시지 또는 카톡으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소는 현금 취소로 들어가시면 되겠죠. 자, 여기 보시면 마찬가지로 현금 영수증 취소할 때도 이렇게 승인번호, 승인 금액, 거래 일자 뭐 이런 것들이 나와요. 자, 일단 승인번호 빈란에다가 터치하면 됩니다. 터치하면 이렇게 현금 영수증 발행 리스트 내역이 떠요. 그죠? 그러면 이거 맞죠? 5만원짜리 클릭. 그럼 자동으로 승인번호, 승인 금액 5만원, 거래 일자 들어가 있죠. 개인정보에는 자, 거래 취소이기 때문에 개인정보에는 뭘 써야 되겠습니까? 그죠? 그 고객의 아까 스마트폰 번호를 입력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취소 요청을 눌러주시게 되면 밑에 취소 요청이 있죠. 이걸 누르게 되면 이제 현금 영수증 발행이 취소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현금 영수증 발행이 취소가 됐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거래조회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거래조회에 들어가 보면 자, 9일날 오늘 결제 내역이 하나도 없죠. 자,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목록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세 건을 결제했어요. 아까 저기 뭐죠? 신용카드 결제를 3건 했는데 다 취소를 했죠. 그러니까 이렇게 짝대기가 그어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신용 취소 한번 볼까요? 자, 신용 취소 다 했습니다. 이렇게 거래 금액에 12,000원, 12,800원, 그 다음에 거래 금액 앞에 10만원 앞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1,200원 앞에 또 마이너스가 붙어 있죠. 이건 다 취소가 된 거예요. 자, 현금 영수증 한번 볼까요? 현금 영수증 취소가 됐죠. 하나. 현금 취소 5만원, 마이너스 5만원이 붙어 있죠. 현금 승인. 이거는 자, 현금 영수증 발행한 건데 소득공제로 발행을 했었죠. 그리고 거래 금액은 5만원입니다. 취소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짝대기가 쭉 그어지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MC페이입니다. MC페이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 정말 똑똑한 무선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죠. 자, 이게 필요하시면 저에게 전화 주십시오. 제가 추가적으로 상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